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부터 삼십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사역을 하실 때 늘 기도부터 시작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혼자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 생각대로 우리 경험대로 움직일 때에 우리가 잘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얼마나 많은 실패와 또 실수를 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일을 시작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계실 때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묻고 그리고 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게 되어질 때 우리는 용기도 생기고요, 힘도 생기고 능력도 생기는 거예요. 담대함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나아갈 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이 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금 찾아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갔어요. 추종자들이라는 얘기죠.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뭔가가 될 것 같고 뭔가 얻을 것이 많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추종하는 자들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막무가내로 따라다니는 추종자들을 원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부르실 때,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라오라. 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고 싶은 그 일을 해야 된다. 예수님과 동역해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을 떠나가셨을 때 예수님을 대신해서 그 일을 이루어야 된다. 동역자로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단순히 따라가는 추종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동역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리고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주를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원어적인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굉장히 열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따라오는 자들, 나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고 나를 그렇게 열렬히 열망하는 자들이 많으면 기분이 좋으시죠. 예. 그래서 그렇게 추종자들이 막 환호하고 나를 열망하고 내가 나타날 때마다 막 그냥 사인해달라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열망하면서 쫓아다니고 그러면은 사람들이요, 착각하기 시작하지요. 어, 내가 굉장히 잘났구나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그냥 그 추종하는 사람들의 뜻을 따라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다가 보면 하나님의 뜻을 망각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삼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추종하고 그렇게 열광적으로 열망하면서 따라오는 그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독대하며 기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마을로 가자라고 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움직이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움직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환호하고 여러분들을 열망하고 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줘야 할 것 같다 할지라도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목적을 쫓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하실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전도하는 거예요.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에게 선포하는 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구 절에 보니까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였어요. 전도하는 것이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에게 전해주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이 누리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는 하나의 수단이었던 것이죠. 귀신 쫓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귀신을 쫓는 것은 뭡니까? 우리 성경에는 귀신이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에 보면 사실은 악한 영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맞는 것이죠. 이 악한 영을 쫓아내는 것이 무엇을 보여주는 것이냐면, 이제 악한 영들이 이 세상을 장악하고 세상의 구조를 만들어가면서 세상의 문화를 끌고 가는 그런 악한 영에게 속한 이 세상 속에서 그 악한 영들을 쫓아내므로 말미암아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도 이렇게 악한 영을 쫓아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그 귀한 목적을 이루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듣고 움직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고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